Baby, I want you to know.
일 구. 자, 초구는 스트라이크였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초구 스트라이크는 투수의 생명이죠.
자, 투수와 포수 사인을 나눕니다.
바깥 선구안이 좋네요.
자, 이번엔 투수가 과연 어떤 공을 던질까요? 야, 와인드업! 스트라이크를 잡아주네요. 제이 구. 자, 이번엔 유격수가 잡아서 제이 구,
높습니다. 잘 골라냈네요.
제삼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사 구. 바깥쪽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투볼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승부를 해야 됩니다.
제오 구. 아, 삼진이에요. 오 구. 관중석으로 떨어지는 파울인데요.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자, 이번엔 육 구째입니다. 삼진. 제이 구. 이번엔 빠른 볼 스트라이크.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제삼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사 구. 자, 지금 이 구. 자, 변화구 이 구. 스윙.
배트가 빨리 돌아가는데요. 자, 이 상황에서는 볼 하나를 더 뺄 수도 있겠죠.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투수 와인드업. 자, 지금 팜볼이군요. 제이 구.
빠른
제이 구. 바깥쪽 스윙.
낮은 쪽보다는 높은 쪽의 유인구의 배트이 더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자, 여기서 더 이상 주자를 내보내서는 안 되죠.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자, 일 루가 비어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좋은 공 승부는 안 할 겁니다.
제 이 루
질긴 승부를 해주고 있는데요.
제사 구.
자, 스루볼이기 때문에 한번 기다려보네요. 다음 타자를 위해서 끈질긴 승부는 중요하죠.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타이밍을 빼앗겼죠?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자, 이번엔 육 구째입니다. 헛스윙. 제삼 구. 몸쪽 와인드업. 자, 변 오 구. 중견수 따라가는데요. 아웃이네요. 일 구. 바깥쪽 스윙.
자, 오늘 배끝이 무디게 나오는데요.
자, 두 포수 간의 배터리가 사인을 나눕니다. 제이 구 꽉 차서 들어가는데요. 제삼 구.
우익수 제삼 구 삼 루 선상 삼 루수 잡아서 자, 이 와인드업.
자,
이번엔 빠른 볼 스트라이크. 제이 구 중견수 달려갑니다. 아웃! 육 회 초 시작됩니다. 자, 이번 공격은 하위 타선부터인데요. 투수 와인드업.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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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간다! 우측 함정. 투수 선동열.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제삼 구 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투수 선동열. 어, 치지 않습니다. 제이 구 바깥쪽 헛스윙!
공을 보고 휘둘러야죠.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헛스윙! 구 바깥쪽 타자군요.
원래 잘 맞추는 타자인데 이번 시즌 타격이 영 부진한데요.
아깝습니다. 제이 구
자, 목승에 능한 선수이죠.
제일 구 어, 제사 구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자,
자, 이번엔 투수가 어떤 구질을 선택할까요? 제오 구 헛스윙 수 와인드업. 중견수 잡았습니다. 제일 구 스윙.
배트가 너무 늦게 돌아가요.
제이 구 바깥. 자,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 제삼 구 헛스윙. 자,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 제삼 구 야, 투수 와인드업.
합니다.
이루수 잡아서 자, 일 루에 볼 갑니다.
아주 뛰어난 선수죠.
바깥쪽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갔어요. 자, 중반전에서 한 점 승부. 지금은 번트 작전으로 가야 되겠죠.
자, 지금 팜볼이군요.
자, 이 상황에서 이 선수 해줄 수 있다고 봐야 되겠죠.
자, 몸쪽 방망이가 그대로 따라 나갑니다.
자, 몸쪽 유인구죠. 아, 완전히 속았네요.
관중석으로 떠지는 파울인데요. 주자 일 루 제오 구 헛스윙. 제일 구 제삼 구 잡았어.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일 구 몸쪽. 자, 앞선 타석에서 스윙 스라운 물러났습니다.
컨디션이 안 좋아서일까요?
자, 유리한 카운트를 끌고 갑니다. 제삼 구
타이밍을 맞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스윙. 제이 구 자, 변화구 제사 구 헛스윙 와인드업 스윙. 제이 구 자, 바깥쪽 낮게 떨어집니다. 제삼 구. 아, 지금 잘 골라냈어요. 투수 임창용. 스윙!
방망이가 먼저 돌아갔어요. 지금은 승부를 해야죠.
제오 구. 또 스트라이크 아웃을 뺏어냅니다.